반갑습니다. 전종준 티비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바이든 이민개혁안이 약속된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근데 지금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민개혁안은 하원과 상원에 상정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특별한 그 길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통과되기 위해서는 상원에서 그 육십 명이 필요한데 그것은 그 의사 진행 방해자를 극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화당의 열 명이 더 협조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지금은 기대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그 예산 화해 절차, 즉 Reconciliation 그 절차를 통해서 그 추가 예산안에 이민개혁안을 이렇게 첨가해서 함께 통과시키면은 민주당 오십 명이 투표를 하면은 나중에 부통령인 해리스가 최종 투표를 해서 통과시킬 수가 있는데 아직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최근 텍사스 남부 연방법원 판사는 다카, 즉 청소년 추방유예 제도는 불법이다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이든 행정부는 항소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판결에 의해서 새로운 케이스는 승인이 얻게 될 것이나 현재 다카 신분을 가지고 있는 청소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판결로 우리 상원에서는 그 이민개혁안에 대해서 이거 빨리 추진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계기가 되었고, 따라서 팔월 상원의 그 유회 전에 이번 그 이민개혁안을 추진한다는 그 분위기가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조심스럽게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이 충족돼야 됩니다. 첫째, 오십 명 민주당 전원이 찬성 투표를 해야 됩니다. 한 명이라도 반대 투표를 할 경우에는 무산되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 상원의 행정 담당자의 결정으로 그 예산 화해 절차, 즉 reconciliation에 대해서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따라서 상원 행정 담당자의 결정에 따라서 그 이민개혁안의 구제 범위와 정도가 결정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앞으로 지켜보면서 어, 그 통과 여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통과된다면은 현재 그 구제 대상자는 첫째, Dreamers, 아까 얘기했던 그 다카 청소년들이 되는데 지금 한인 청소년은 국가별로 다섯 번째로 많습니다. 따라서 그 한인 청소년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그 다음에 티피에스, 임시보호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farm workers, 농업 종사자, 그리고 많은 지금 한인들이 기대하는 것이 바로 essential workers, 즉 필수 노동자들이 여기에 포함될 것 같습니다. 필수 노동자는 한인들이 여러 가지 그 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신분이 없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돼서 구제를 받을 대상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그 천백만을 구제하는 미국 시민권법 유에스 Citizenship Act, 그것은 지금 현재 상원과 하원에 상정되어 있으나 아직도 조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범위가 커서 아직 움직이기가 힘든 것 같아서 우선 아까 얘기했던 필수 노동자, essential worker부터 먼저 통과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앞으로 한 달 안에 예산 화해 절차를 통해서 이민개혁안이 통과되기를 바라며, 이를 통해서 합법 체류 신분 부여가 현실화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마음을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